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하이원에서 타고 계신 레드울프님이시고요. 제가 오투에 항공 촬영 갔다가 너무 잘 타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섭외를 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하이원의 스키장에서 보드 타고 있는 레드울프 장진원이라고 합니다. 네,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.
네, 그 베이스는 어디 어디 타세요?
거의 하이원 스키장에서 기본 베이스를 하고요.
네.
이제 뭐 경기 있을 때 이제 뭐 다른 이제 스키장을 가고 이제 오투하고 오투도 좀 타고.
오투하고 하이원이요?
네, 네.
제가 오늘 촬영하면서 너무 잘 타셔가지고 퍼포먼스도 좋으시고 레드울프님 팬이 됐습니다. 아마 영상이 꽤 멋있게 잘 나올 거예요. 그래서 기대 많이 해주시고, 혹시 스폰 받는 데 있으면 스폰 받는 것도 뭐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.
스폰 받는 게 좀 지원 받았던데 이제 노브랜드 보드복, 네, 보드복 이제 커스텀 되고 이제 자기 마음대로 이제 색깔이나 뭐 디자인 같은 것도 할 수 있고, 네, 좋아요.
네, 노브랜드. 네. 네. 옷을 커스텀 할 수 있다고 합니다.
네,
네, 디자인도 커스텀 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. 노브랜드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혹시 다른 데 또 없으세요?
없습니다. <laughs> 네.
없으세요? 아, 타시는 거는 엄청 멋있게 타시는데 저처럼 말을 잘 못하시네요. 수줍어 하시네요.
좀 쑥스럽네요.
<laughs> 부끄러우세요?
<laughs> 네.
나중에 한번 레드울프님 다시 한번 더 초청해서 또 영상 호응 좋으면 한번 더 촬영하신 건 어떻습니까?
아우, 좋아요. 언제든 환영입니다.
네. 아, 감사합니다.
신택호님 언제든 오시면 제가 오늘 정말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아닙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거 해야 되나요?
<laughs>
구독과 좋아요.
아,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.
신택호 많이 사랑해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신택호님.
혹시 다른 거 더 하실 말씀은 없으시고요?
아, 쑥스러워서.
아, 알겠습니다.
네.
그럼 저희 레드울프님 라이딩 한번 보시러 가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괜찮아요? 괜찮으세요?
자, 손 한번 인사해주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 와.
고생하셨습니다.